서울 잠실 실내체육관의 공기는 공연 시작 전부터 이상할 만큼 날이 서 있었다. 단순히 사람이 많아서가 아니었다. 수천 개의 코발트 블루 응원봉이 한 번에 켜지는 순간 그 빛이 관객의 눈에만 박힌 게 아니라 공간의 온도 자체를 바꿔버렸다. 여기서부터 이미 결론은 난 셈이었다. 오늘 영탁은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관객의 심장 박동을 리모컨처럼 조절하는 사람이 되겠구나. 그리고 그 예감은 첫 곡이 시작되기도 전에 현실이 됐다. 불이 꺼지고 숨소리마저 조심스러워지는 정적 속에서 무대는 마치 거대한 장치처럼 움직이기 시작했다. 영탁은 all white 의상으로 걸어나오며 아주 담담하게, 너무나 신사답게 공연의 문을 열었다. 과장된 제스처는 없었다. 나는 지금 흥을 폭발시키러 나온 게 아니라 오늘 밤의 흐름을 내가 장악하러 왔다 라는 선언을 말이 아니라 태도로 보여줬다. 그의 시선은 흔들리지 않았고 그 단단함이 이상하게 관객을 안심시키면서도 동시에 긴장하게 만들었다. 이게 진짜 무서운 포인트였다. 처음부터 센 걸로 밀어붙이면 심란해로 끝난다. 하지만 영탁은 정반대로 갔다. 너무 침착하게 시작했다. 그래서 더 소름이었다. 잠실을 덮은 첫 파도는 Welcome to the 덱쇼포라는 외침과 함께 밀려왔다. 객석은 순식간에 반응했고 코발트 블루의 물결이 실제 파도처럼 출렁이며 무대를 집어삼켰다. 이때 영탁이 한 일을 보면 소름이 돋는다. 보통 가수라면 이 폭발적인 에너지를 그대로 타고 가며 초반부터 목을 풀고 고점을 찍는다. 하지만 영탁은 뜨거운 물을 끓이듯 천천히 온도를 올렸다. 관객의 호흡이 막 올라붙는 찰나 그는 일부러 한 박을 더 쌓았다. 전복 먹으러 갈래 같은 장난기 섞인 텐션으로 객석을 웃기고 갑 누나가 딱이야 같은 리듬으로 관객의 어깨를 흔들게 만들고 주식고 같은 몰아치는 흐름으로 손뼉을 강제했다. 여기까지는 모두가 알고 있는 흥 많은 영탁의 얼굴이다. 그런데 진짜는 그 다음이었다. 그는 웃기고 신나게 만드는 그 순간에도 단 한 번도 흐름을 놓치지 않았다. 템포가 바뀔 때마다 표정이 바뀌고 표정이 바뀔 때마다 관객의 감정이 따라 움직였다. 노래가 바뀌는 게 아니라 분위기가 이동하는 느낌이었다. 단지 곡을 나열하는 콘서트가 아니라 감정의 장면 전환을 연출하는 공연이었다. 그리고 마침내 슈퍼슈퍼가 터지는 순간 잠실의 온도계는 고장났다. 단순히 한 단계가 아니었다. 몇 계단을 한 번에 뛰어넘는 폭발이었다. 박수와 함성은 위에서 떨어지는 소나기처럼 쏟아졌고 영탁은 그 에너지를 그대로 받아 다시 무대로 되돌려 관객의 심장을 더 세게 두드리게 했다. 이 구간에서 객석과 무대의 경계는 이미 사라졌다. 관객은 보는 사람이 아니라 같이 뛰는 사람이 되었고 영탁은 가수가 아니라 지휘자가 됐다. 그런데 무서운 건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대부분의 공연은 최고조를 찍고 나면 숨을 고르게 마련이다. 흥을 찍었으면 잠시 쉬어가야 한다. 그래야 관객도 체력이 버틴다.
그런데 영탁은 쉬어가는 척하면서도 긴장을 풀어주지 않았다. 오히려 다음 장면을 위한 덫을 아주 조용히 깔았다. 웃음과 리듬으로 관객을 완전히 자기 편으로 만든 뒤 갑자기 공기 결을 바꾸는 것이다. 마치 자, 이제 너희가 내 흐름을 믿는다는 걸 확인했으니 다음은 진짜 이야기로 간다 라고 말하듯이. 불티나와 다음에 같은 무대로 넘어가는 순간 공연장의 공기는 눈에 띄게 달라졌다. 방금 전까지 치솟던 열기가 한 박자 숨을 고르며 가라앉고 그 자리를 묵직한 긴장감이 천천히 채웠다. 관객의 반응도 달라졌다. 소리 지르던 사람들이 숨을 삼키기 시작했다. 이건 관객이 지친 게 아니라 영탁이 의도적으로 침묵을 만들어낸 결과였다. 진짜 능력자는 함성을 끌어내는 사람이 아니라 침묵을 끌어내는 사람이다. 그 침묵 속에서 감정이 더 크게 울린다. 영탁은 더 이상 리듬으로 관객을 밀어붙이지 않았다. 대신 한 음 한 호흡마다 무게를 실었다. 흥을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시간을 노래하는 사람으로 변신했다. 눈빛이 바뀌고 표정이 달라지고 말하지 않아도 관객은 느꼈다. 아, 이 사람은 그냥 신나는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서사를 가진 사람이다. 그렇게 그는 익숙한 수식어를 벗어던지고 굴곡과 선택의 시간을 통과한 한 사람의 이야기를 무대 위에 올려놓았다. 이 텐션 조절이 왜 치밀해서 무서움이냐면 감정의 스위치가 너무 정확하기 때문이다. 여기서 흔들리면 공연이 흐트러진다. 흥에서 감동으로 넘어갈 때는 특히 위험하다. 관객은 방금까지 춤추고 웃고 있었다. 그 상태에서 갑자기 울컥하게 만들려면 억지로 끌어당기면 반발이 생긴다. 그런데 영탁은 관객을 억지로 움직이지 않았다. 관객이 스스로 걸어가게 만들었다. 흥겨움의 끝에서 아주 얇은 균열을 만들어 그 사이로 그리움이 스며들게 했다. 그리고 그 균열이 점점 넓어져 어느 순간 관객은 웃음 대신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듣고 있었다. 이게 연출이고 이게 설계다. 즉흥이 아니라 계산이다. 감정의 궤도를 미리 그려놓고 관객이 그 궤도 위를 벗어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무섭다. 너무 매끄럽게 넘어가서 관객은 넘어간 줄도 모른다. 여기에 조용필의 바람의 노래, 강진의 막걸리 한 잔 같은 선곡이 더해지는 순간 공연은 또 다른 방향으로 확장됐다. 이건 단순한 커버가 아니었다. 영탁이 어떤 음악을 듣고 자랐는지, 어떤 목소리에서 영향을 받았는지, 그리고 그 영향이 어떻게 지금의 자신을 만들었는지를 관객에게 조용히 고백하는 방식이었다. 원곡의 향기를 지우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호흡과 감정을 더입혀 과거의 노래를 현재형으로 끌어오는 능력. 그걸 아무렇지 않게 해버린다.
막걸리 한 잔이 흐르는 순간 공연장이 묘한 이중의 공기에 휩싸였던 이유도 거기 있다. 한쪽에서는 환호가 터지고 다른 한쪽에서는 말없이 귀를 기울이는 침묵이 내려앉는다. 흥과 그리움, 존경과 자신감이 동시에 교차하면서 과거의 노래와 지금의 영탁, 그리고 그 사이를 채운 수많은 시간이 한 무대 위에서 겹쳐진다. 이게 콘서트가 아니라 서사가 되는 순간이다. 마지막 날 댄스곡 메들리 도중 홍경민이 깜짝 등장했을 때 객석이 비명에 가까운 환호로 뒤덮인 것도 같은 맥락이다. 흔들린 우정의 전주가 흐르자마자 폭발하는 반응. 놀라운 건 두 사람의 호흡이 너무 자연스러웠다는 점이다. 이 장면은 덱쇼포가 개인 콘서트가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의 한 장면을 함께 공유하는 축제라는 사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줬다. 그리고 20주년을 기념한 탁스 어워즈에서 영탁이 시상자이자 진행자이자 수상자로 무대에 섰을 때 그는 진지함과 유쾌함을 자유롭게 오가며 관객을 웃기다가도 순간적으로 마음을 울리는 말 한마디로 공연장의 공기를 바꾸었다. 이동식 무대를 타고 관객 가까이 다가가 눈을 맞추고 숨소리까지 공유하는 순간 무대와 객석의 경계는 완전히 사라졌다. 결국 이 공연에서 가장 무서운 건 가창력이나 체력이 아니다. 사람의 감정을 이렇게까지 조절할 수 있나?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정교한 텐션 설계다. 공연의 끝자락, 영탁이 잠시 말을 멈추고 조용히 네 번째 덱쇼포가 종착역에 도착했습니다. 라고 말했을 때 그 한마디에 20년이 압축되어 있었다. 짧았지만 무거웠고 담담했지만 뜨거웠다. 그리고 마지막 곡 이불이 흐르는 순간 한파 속에서도 공연장을 찾은 팬들을 감싸는 따뜻한 마침표가 찍혔다. 폭발적인 성량과 끝까지 흐트러지지 않는 에너지, 그리고 그에 화답하는 영블루스의 파도가 겹쳐지며 잠실은 깊은 여운에 잠겼다. 덱쇼포는 막을 내렸지만 이상하게도 결말처럼 느껴지지 않았다. 오히려 또 다른 시작을 예고하는 정지 화면 같았다. 신사답게 시작해 슈퍼슈퍼로 폭발시키고 다시 침묵과 서사로 끌어당긴 뒤 끝까지 확장해버리는 이 텐션 조절. 너무 치밀해서 무섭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건 그 치밀함이 계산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다. 마치 원래 그렇게 태어난 사람처럼 자연스럽다. 그래서 관객은 또 속수무책으로 다음 장면을 기다리게 된다. 응원봉을 다시 들 준비를 하게 된다. 영탁의 이야기, 아직 끝난 게 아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다음 페이지가 넘어가는 순간을 이미 기다리고 있다.